네. 바른정당 대표 출마자들 저희를 연속 인터뷰하고 있습니다. 어제 지상욱 의원이 사퇴를 했습니다 해서 출마자가 줄어든 상황입니다. 하태경 후보에 이어서 오늘은 정운천 후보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예, 정운천입니다.
우선 지상욱 의원님 상황을 간단하게 소개해 주십시오. 네, 문자가 많이 와서요.
갑자기 모친이 아픈 관계로요. 갑자기 이렇게 사퇴를 하게 됐는데 매우 안타깝고, 모친께서 빨리 회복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네. 그런 상황이군요. 자, 우선 출마의 변 간단하게 왜 내가 바른정당의 당 대표에 출마했는지 간단하게 표현해 주십시오.
지금 바른정당이 위기입니다. 그런데 제가 20년 만에 호남에서 선거혁명으로 보수의 깃발을 꽂은 그 에너지로 또 초선이면서 또 농식품부 장관을 역임했고, 이러한 에너지를 모아보면 지금 위기의 바른정당을 다시 회복시킬 수 있는 에너지는 바로 적임자가 정운천이 아닌가 해서 출마했습니다. 여보세요?
출마의 변이 약간 임팩트가 부족한 것 같습니다. <laughs> 의원님. 그러니까 호남에서 첫 번째로 당선된 새누리당 의원이다. 이게 첫 번째.
<laughs> 새누리당 의원으로 당선은 됐는데 보수의 불모지 지금 호남에서 유일한 대표가 정운천이고요.
예.
지금 보수가 괴멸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 괴멸을 살릴 수 있는 것은 호남에서 시작해서 전국으로 퍼져나가는 힘이 있어야 보수의 혁신이 되고 거기에서 새로운 미래를 열 수 있다.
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른 분들, 뭐 하태경 후보라든가 다른 분들, 이혜훈 의원이라든가 그분들에 비해서 본인은 어떤 강점이 있기 때문에 그분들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나오신 건지, 네.
네.
본인의 차별점과 강점은 어디 있습니까?
지금 이번에 이제 우리 연찬회에서요.
예.
원내 문제는 원내대표가 선수에 따라서 하고 바른정당의 당대표는 전국을 어우를 수 있는 뭔가 개혁적이고 또 실용적인 그런 당의 선수에 관계없이 한번 해보자.
예. 예.
그래서 오히려 초선이 새로운 개혁을 할 수 있는 출발점에서는 더 국민들한테 어필될 수 있을 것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대답이 참 짧으십니다. <laughs> 저희하고 인터뷰가 처음이시라 그러신 것 같기도 하고, 예.
짧습니까? 아니, 그게 아니고요. 그게 아니고 말을 많이 하는 저는 말꾼이 아니고 일꾼이거든요. 단답형으로 딱 답을 하는 게 더 좋지 않겠습니까?
알겠습니다. 다른 질문 전에,
네.
다른 이번에 나온 후보들과는 다르게,
네.
의원님은 지난번 그 대거 바른정당 의원들이 대거 탈당해서 자유한국당으로 입당할 때 명단을 같이 올리셨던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여쭤보지 않을 수 없는데 그때는 명단을 왜 올리셨고 그리고 왜 다시 남으신 건지 그걸 설명하셔야 당을 떠나려고 했던 사람이 이제 당 대표 나온다고 하는 거니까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네.
네. 그게 그렇게 결행한 날이 5월 2일 날인데요.
예.
5월 1일 이전에는 탈당 문제가 나온 게 아니고 보수가 너무 우리 당의 지지율이 낮으니까 보수 단일화를 하자, 보수 통합을 하자 해서 그 통합파 탈당파가 그 통합 보수 단일화를 좀 진행을 했거든요.
예. 예. 네.
근데 5월 1일 마지막 날 그게 탈당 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서 나는 아니다.
예.
나는 전주에 가서 전주 시민들의 뜻을 받들어서 결정을 해야지 내가 결정할 수 있는 사안이 아니다. 하고 저는 내려가서 이틀 3일 동안 수렴을 통해서 지키는 걸로 해가지고 오히려 저는 바른정당 20명의 그 교섭단체를 확실하게 지킴으로 해서 큰 기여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때 탈당계를 내지 않으셨나요?
아, 탈당이 내지 않았죠. 탈당한다고 해서 그 이튿날 새벽에 전체 자기들이 명단에 넣었지 저는 탈당 명단이 아니고 보수 단일화, 보수 통합에 그렇게 해서 며칠간 계속 그건 회의를 했었거든요.
아, 명단에만 올라갔었고, 예.
그렇게 보시면 돼요.
전주 시민의 뜻을 들으러 내려가신 게 아니라 당시 빅모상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내려가셨다가 그 타이밍을 잘 피하셔가지고, 예.
아니요. 우리 아니, 그게 아니고 장모님은 30일 날 일찍 돌아가셔가지고 30일 날 1일 날 이제 장례를 치르고 이제 2일 날 이제 1일 날 발인하고 1일 날 저녁에 그 모임에 갔어요, 사실은.
예.
꼭 오라고 그래서. 아니, 갔더니 무슨 탈당 얘기가 나와서 나는 아니다. 나는 거기 중단한다. 나는 현장에 내려가서 결정. 왜냐하면 제가 그냥 그때 그렇게 얘기할 수는 없었던 것이 그 통합파들하고 계속 같이 했기 때문에 제가 빠져나오려고 하면 명분이 확실하게 있어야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현장에 내려가서 의견 수렴하고 나서 결정하겠다. 그래서 딱 그렇게 결정하니까 저는 당당하게 그렇게 결정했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그 여의도에서는 빅모상이 정운천 의원님을 살린 게 아니냐, <laughs> 이런 얘기가 있어서 제가 직접 여쭤봤는데, 그건 아니라는 말씀이신 거죠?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출마하실 때 다른 당, 뭐 결국은 자유한국당인데요.
네.
자유한국당과 통합 혹은 연대, 지금 다른 후보들은 이제 자강론을 주장하는 편이거든요. 이혜훈 의원이나 하태경 의원은. 그런데 의원,
자강론의 방법인데요.
예.
제가 이 초선으로 그 새누리당에 들어가 보니까 그 친박 패권 세력이 그렇게 농단을 해놓고도 책임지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아웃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도저히 안 돼서 저희가 탈당하고 나와서 바른정당을 창당을 했지 않습니까?
예.
그쪽은 탄핵 반대 정당이고 저희는 탄핵 주도 정당입니다. 그래서 차원이 다르죠. 또 보수 혁신과 진화를 해야 되는데 혁신 진화를 못하면 공룡이 되는데 그쪽 한국당은 지금 공룡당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저희가 지금 연대하고 하겠습니까? 그쪽에 그러한 걸 개혁 혁신 없이는 바른정당하고 합당이나 합치를 할 수가 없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한국당이 개혁을 하면 합당할 수 있긴 있는 겁니까?
완전히 개혁의 친박 패권 세력을 딱 몰아내고 진정한 보수 우리하고 함께 갈 수 있다면 그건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그게 이제 기준이 어떻게 되는 거죠? 친박 개혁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친박으로 분류된 분들을 제명을 하는 건가요? 기준이 뭐죠?
그러니까 친박 팔적이 아예 탈당해서 나가면 좋겠지만 못 나간다 할지라도 국민들이 볼 때 아, 이 친박 패권 세력이 이제 완전히 개그종군하고 잠잠하고 있구나 하는 정도가 이제 국민들의 뜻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예.
뭐 그렇다고 하면 이제 주도 세력이 개혁 보수를 할 수 있는 세력으로 나온다고 하면 이제 그때부터 연대할 수가 있는 것이죠.
한국당이 주도 개혁 세력이 당을 이끈다는 건 누가 당대표가 된다는 걸 의미하는 거죠?
어떤, 지금 현재로는 아마 홍준표 대표가 나와야 그래도 친박 패권 세력들을 좀 이렇게 정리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는데 그분도 계속 말을 바꾸고 있으니까 좀 답답한 심정입니다.
예. 예. 근데 홍준표 전 지사가 당대표가 되면 그러면 자유한국당은 개혁이 됐다고 보고 연대 대상이 그건 아닙니까?
아니야, 천만에요. 아니, 천만에요. 그게 아니고요.
예.
홍준표 대표가 강성이기 때문에 대표가 돼서 그러한 친박 패권 세력들을 정리할 수 있는 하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연대하고 또 그러한 서로 이제 진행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예. 일단 하고 나면 그 다음에. 그러니까 홍준표 전 지사가 대표가 되면 자유한국당과 바른정당이 연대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네요.
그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있죠. 지금 계속 그렇게 말 바꾸기를 하고 또 친박 패권 세력을 처음에는 뭐 아웃시킨다 했다가 그 다음에는 안고 가야 된다. 지게장도 같이 가야 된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좀 확실하게 정리해서 신뢰가 가야 뭔가 서로 연대할 수 있지 않겠어요?
네. 그러니까 친박이라고 불리는 세력만 확실히 정리하면 그 다음에는 그리고 그 적임자는 홍준표 전 지사고 그렇게 홍준표 전 지사가 그걸 정리하기만 한다면 연대 대상이 될 수도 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요, 정말 국민들의 뜻, 국민들의 의지를 우리가 받드는 정당이 돼야 되는데, 지금까지 보수 진보의 프레임 속에서 자기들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패권 세력으로 갔어요.
예.
근데 그 패권 세력이 이제 진정으로 국민을 위한 정당으로 그러한 모습들이 실천적으로 보여지고 국민들이 그걸 받아들일 때 자연적으로 저희와 그쪽이 뭐 합치든 뭐하든 하지 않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대표가 되시면 저희가 다시 한번 그 문제는 여쭤보기로 하고요. 국민의당, 호남이 지역구시니까 국민의당하고의 연대도 생각해 보셨을 것 같은데.
물론입니다. 지금 선진화법에 따라서는 180석이 중요합니다. 국민의당과 저희하고 연대하면 캐스팅 보트를 쥘 수 있습니다.
네.
따라서 국가 발전을 위해서 연대할 수 있는 방안은 찾아볼 생각입니다. 사안에 따라서 연대해가지고 국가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좋은 일을 할 수 있는 거를 효과가 난다고 하면 그게 진행이 돼서 더 신뢰가 확대될 거고, 그러면 이제 그 다음 단계, 그 다음 단계가 더 진행될 수 있겠죠.
알겠습니다. 혹시 이제 연대를 넘어선 통합도 가능합니까?
네.
물론 말씀하신 대로 개혁이 전제돼야 되겠지만 자유한국당과의 통합 혹은 국민의당의 당대당 통합 혹은 뭐 일부 그 세력과의 합당 뭐 이런 거 가능합니까? 그런 구상도 있으세요?
이건 다르게 한번 접근해 보죠. 지금 프랑스의 마크롱이 진보, 좌우파를 뛰어넘어서 중도 실용정당으로 선거 혁명을 일으켜서 기적을 일으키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우리나라도 이제 진보 보수 프레임을 벗어나서 실용 민생정당을 새로 탄생시킬 수 있는 때가 저는 왔다고 봅니다. 그래서 오히려 연대하는 것은 그 목적이 실용과 민생 또 국민을 위한 것이라면 야당이든 여당이든, 다시 말하면 한국당이든 민주당이든 또는 국민당이든 연대하자 이거죠. 그래서 국민을 위해서 가는 것이 바로 저는 보수 혁신을 통한 민생이고 또 이렇게 실용정당이다. 그러한 걸 취지로 해서 앞으로 방향을 잡고 나갈 그런 생각입니다.
그 말씀은 잘 알았습니다만은 제 말은 나아가서 통합도 가능하냐, 당대당. 조건에 따라서.
통합은 그게 신뢰가 다 쌓여서 마지막 단계의 통합이지 지금 통합이라고 전제할 수.
예, 어쨌든 그런 신뢰를 쌓아가다 보면 통합도 가능할 수도 있다.
그렇죠. 완전히 신뢰가 합치된다면, 이제 신뢰가 좀 쌓여져서 모두가 공감된다면 하는 조건이 붙어야죠.
예. 그 대상으로 자유한국당 그리고 국민의당 둘 다 처음에는 연대, 나아가서 신뢰가 쌓이면 통합도 가능한 대상으로 볼 수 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고요.
네.
경선 잘 치르시고 당대표가 되시면 저희 스튜디오 한번 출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바른정당 당대표 경선에 출마한 정운천 의원이었습니다. 다른 후보들도 만나보겠습니다.